예, 여러분과 저는 요셉이라고 하는 인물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셉의 결과를 너무나 익숙하게 들어왔기 때문에 요셉이라고 하는 인물이 당하는 고난에 대한 어떤 말씀을 저희가 묵상하거나 살피는 부분에 있어서는 좀 성급하게 바로 넘어가는 경향이 저희 안에 없지 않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 가운데에서도 보면 요셉의 스토리 가운데서 저희가 두 가지 질문으로 오늘 본문을 좀 살펴보려고 하는 건데요. 첫 번째로는 요셉의 형들의 모습 가운데에서 사람이, 인간이 죄라고 하는 것 가운데에서 악을 어떻게 만들어내는지 이 부분을 하나 좀 살피려고 하고요. 또 한 가지는 이 상황들 정도 되면 이제 요셉이 17살 정도 되면 그래도 어느 정도 성장을 했기 때문에 사실은 이 형들의 공격이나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어떤 행위들에 대하여 반항이 가능했었을 거란 말입니다. 그런데 전혀 반항하거나 내지는 요셉의 그 어떤 반응도 본문 어디에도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 말은 이 본문이 또 이 창세기 저자가 저와 여러분에게 이야기해 주려고 하는 바는 요셉의 고난 자체에 포커스가 있는 것이 아님을 저희가 두 번째 주제로 나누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오늘 본문 가운데에서 보기 전에 먼저 37장 1절과 2절을 보면 본문은 분명히 야곱의 족보 이야기예요. 36장 위쪽에서 야곱과 대조되는 에서의 족보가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에서의 족보 가운데에서는 에서의 자녀들이 얼마나 번창하고 번영해서 한 족장을 이룰 정도로 그들이 세상 가운데에서 정말로 득세했는지 번영했는지 그리고 그들이 번창했는지를 아주 있는 그대로 보여주고 있다면, 반대로 37장에서 야곱의 족보는 너무나도 생뚱맞은 게 자녀들이 어떻게 하고 어떻게 번성했는지 그 얘기를 이야기해 주는 게 아니라 결과적으로는 요셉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셉 이야기를. 그러면 야곱의 족보 가운데에서 요셉이라고 하는 인물이 차지하고 있는 위치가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창세기 저자는 그렇게 본문을 기록하고 있는 거겠지요. 야곱의 족보는 결국에는 아버지 이삭의 약속된 땅 가나안, 그 땅 가운데 정착하는 야곱의 모습에서부터 출발을 해서 야곱의 족보가 시작이 되는데 그 안에서 요셉의 모습이 출현하고요. 요셉이라고 하는 인물은 너무나도 야곱의 편애를 받고 있는 사람이었고, 그리고 이 요셉은 끊임없이 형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고자질할 뿐만 아니라 자기가 꾼 꿈에 대하여 형들하고 부모님에게 이야기함으로써 형들의 그 분노와 증오를 더 사서 기름을 붓는 격이 저희가 어제 나눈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그게 이제 눈에 보이는 현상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야곱의 족보다 이야기에서 눈에 보이는 현실적인 상황은 뜬금없이 요셉의 이야기가 나오고 그 요셉의 이야기 가운데에서 요셉이 형들과 불화하고 증오를 받고 시기당하는 그 여러 가지 현실적 상황들이 오늘 본문에 딱 녹아 있고요. 반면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시각에서는 창세기의 곳곳 가운데에서 여러분 꿈에 관한 스토리들을 쭉 살펴보면은 이 꿈에 관한 스토리는 개인의 구원이나 또는 어느 한 국가나 민족을 위한 구원의 스토리 안에서 창세기에서는 꿈이 항상 등장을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결국에는 요셉이 애굽에서 총리 대신이 됐을 때 그의 형들이 그 앞에 절함으로써 바로 가나안 땅에서 야곱의 가족들이 멸족당할 수 있는 가뭄에서 그들이 구원받는 꿈의 현실이거든요, 이것이. 그리고 또 나중에 애굽에서 그 7년 대풍년과 대환란에 대한 꿈 역시도 애굽이라고 하는 국가와 민족이 구원받는데 꿈이 동원되고 있습니다. 즉 창세기 오늘 이 37장과 그 후반부에서 바로 하나님께서는 보이는 현실적인 상황 가운데에서는 아이러니예요. 족보 이야기를 하는데 요셉의 이야기 하나만 하고 있고요. 그리고 요셉은 형들이 잡아 죽이려고 하는데 전혀 반항하지 않는 순한 양과 같은 모습으로 등장하고 있는 게 현실적인 상황이라면, 반면에 거기에 숨어있는 의도는 그런 현실적인 여러 가지의 실패 내지는 공격과 위협과 같은 그런 삶의 현장 가운데에서 최종적으로 하나님께서 요셉을 포함한 야곱의 가문을 어떻게 구원의 역사로 이끌어내시는가, 이 두 가지의 주제가 본문 가운데서 쭉 흘러가고 있는 것으로 보여요. 자, 그러면 그 가운데에서 요셉의 형들은 어떻게 사용되었느냐? 바로 세상 가운데에서 신자가 또는 교회가 또는 하나님의 사람이 당하는 고난 가운데에서 그 고난을 어떻게 해요? 주도적으로 이끌어가는 전형적인 세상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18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가까이 오기 전에 그들이 요셉을 멀리서 보고 죽이기를 꾀하여. 여러분 본문에서는 여러분 죄가 우리 안에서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저희가 선악과의 사건을 기억합니다. 아담이 처음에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게 됐던 동기는 뭐냐면 감각이 먼저 그 안에서 자신의 안목의 정욕을 쫓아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선악과를 봤더니 먹기에도 또 지혜롭게 할 만도 탐스럽기도 하다라고 하면서 안목의 정욕을 자극할 만한 감각적인 어떤 정보나 감각적인 유혹이 아담에게 발생합니다. 본문에도 오늘 요셉이 멀리서 오고 있습니다. 요셉은 형들이 자기에게 증오를 가지고 있고 적의를 가지고 있고 적대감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살기로 바뀌었을지는 요셉은 꿈에도 모르고 지금 형들에게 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요셉이 보이는 그것 가운데에서 형들의 증오심은, 적대감은 지금 뭘로 바뀌기 시작하냐면 살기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시각을 통해서 자신의 미움의 대상인, 적대감의 대상인 요셉을 보자 그 가운데에서 그 죄의 유혹이 그들의 증오감을 뭘로 바꾸기 시작하냐면 살기로 바꿔요. 죽이고자 하는 의도로. 그리고 그런 마음 속에 바로 그런 유혹, 죄의 유혹이 결국에 무슨 결과를 만들어내냐면 19절입니다. 서로 이르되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18절에서는 죽이기를 꾀했다는 것은 수면 아래 심리적인 상태를 말합니다. 하지만 19절은 그들이 서로 이야기를 하는데 꿈꾸는 자라고 하는 말이 가지고 있는 뉘앙스는, 우리는 꿈꾸는 자라고 하는 뉘앙스를 가지고 있으면 요셉의 그 화려한 모습을 상상하기 때문에 꿈꾸는 자, 비전을 품는 자 뭐 이러면서 꽤나 긍정적인 뉘앙스로 우리가 꿈꾸는 자라는 단어를 쓰지만 본문에서 아마도 요셉을 비꼬는 단어였던 것 같아요. 형들끼리 소위 말해서 요셉을 뒷담화할 때에 저 꿈꾸는 자, 저 꿈꾸는 놈, 더 엄밀하게는 아마도 욕을 했겠죠. 그러면서 비인양거리는 단어가 사실은 이 꿈꾸는 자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들이 지금 그 장을 열어가는 겁니다. 소위 뒷담화하면서 요셉에 대한 적의감들을 서로 간에 확인하는 대화의 장. 저희들 이렇게 조용히 앉아있지만 여러분, 뒷담화라고 하는 걸 시작을 하면 이게 제어가 안 되지 않습니까? 어떤 특정한 상담 한 사람을 아예 그냥 죄인 내지는 모든 잘못을 그 사람에게 다 뒤집어 씌운 상태에서 우리는 그 안에서 나의 선함을 확인하잖아요. 그게 뒷담화지 않습니까? 지금 마음속에 살기가 입 밖으로 나와서 지금 악을 만들어내는데 먼저는 입술의 죄로 지금 그 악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것이 지금 막 발달합니다. 강화됩니다. 악화됩니다. 죄가 점점 점점 득세합니다. 그리고 그 형제들의 마음속에서 그 심령의 그 영혼을 그 죄가, 살기가 그들의 마음을 지배해버려요. 그랬더니 죽이고자 꾀하는 마음의 상태가 실제로 아담이 정말로 보기에 괜찮아 보이는 선악과를 직접 손을 들어서 따서 자신이 먹어 삼키는 아담의 범죄가 있었던 것처럼 지금 본문 가운데 보면은 지금 그들의 형제들 역시도 입 밖으로 나왔던 살기가 실제 행동으로 옮겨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죄의 유혹은 그렇습니다. 신자나 비신자나 죄의 유혹은 모두가 동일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 안목의 정욕으로부터 이생의 자랑이라던가 그 어떤 여러 가지의 감각적인 요소들로 인해서 우리 안에서 죄가 틈탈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 가운데서 우리가 분별력을 상실하면 마치 무성하게 잡초가 훅 자라나가듯이 우리 안에서 죄의 영향력이 우리의 영혼을 확 지배해버려요.
그리고 그 죄로 인해서 우리 안에 악이라고 하는 결과가 만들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것은 모든 신자나 비신자나 동일합니다. 즉 오늘 본문 가운데에서 이 죄가 악을 만들어내는 결과 가운데에서 그 죄악의 어떤 그 강력함이 얼마나 강한지 아마도 요셉이 일단은 주눅 들었을 것 같습니다. 요셉이 올 때 매우 신속하고도 강력하게 요셉이 아마도 양팔을 붙잡았을 것이고, 그리고 구덩이에 집어 던지려고 하면 안 빠지려고 발로 버티고 있는 요셉의 다리도 들었을 것이고, 형제들이 작심해서 한 사람 구덩이에 집어 던지는 건 쉬운 일이었겠죠. 근데 요셉이 체념한 것은 그들의 마음 가운데 살기가 있을 뿐만 아니라 죽이기로 결정한 그 상태에서 본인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기력감을 어쩌면 요셉이 경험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죄라고 하는 것이 무서운 이유가 처음에 한 번은 실수지만 두 번째, 세 번째가 되면 죄는 우리 안에서 평범해집니다. 굳어집니다. 일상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심령이 굳어지기 시작하면 죄에 대한 분별이 우리 안에서 둔감해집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한 합리화들이 우리 안에서 나타나기 시작을 합니다. 신자들에게도 있어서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전 김남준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이 죄와 은혜의 지배라고 하는 책을 통해서 신자의 마음 역시도 불법적인 죄악의 지배로 인해서 그 마음이 굳어질 수 있다라고 표현을 하셨어요. 마치 콘크리트처럼 처음에 콘크리트는 그냥 모래나 그리고 여러 가지의 시멘트와 같은 소재들이 섞여 있는 하나의 화학적 어떤 조합물이죠. 근데 그것이 물과 섞여져서 그것이 굳어지면 전혀 다른 강도의 경도의 시멘트로 변질되는 거죠. 콘크리트라고 하는 새로운 화학적인 소재로 변화되는 것처럼 신자의 마음이 그 안에 죄가 틈탔는데 그 죄를 제거하지 않고 죄의 싸움 가운데 있지 아니하면 신자의 마음 역시도 마치 불신자의 마음과 동일하게도 죄의 지배 가운데서 강력하게 굳어져 버린다는 겁니다. 지금 본문 안에서 요셉이 저항할 수 없는 이 상태는 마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몸을 입고 오셔서 당신의 구속사역 가운데에서 십자가에서 순한 양과 같이 죽임당할 때에 그들의 마음이 죄 가운데 굳어져 있으므로 더 이상 그들이 무엇을 하는지 알지 못할 수준까지 이르러서 예수 그리스도를 학살해버리는 그 당시 유대인들의 모습과 다름 아닙니다. 요셉의 모습 가운데에서는 그런 모습이 지금 보이고 있다라고 하는 거지요. 그런데 이 상황을, 이 눈에 보이는 이 현실적인 죄의 지배 가운데서 악한 상황들이 만들어진 이 현실을 하나님께서 그 국면을 변화시키시는 게 여러분 25절입니다. 25절은 참 잔인하게 시작을 합니다. 그들이 앉아 음식을 먹다가, 이 음식 누가 가져온 걸까요? 네, 요셉이 가져온 것 같아 보여요.
한쪽에서는 지금 악한 짐승처럼 자신의 동생을 잡아먹을 듯이 구덩이에 던져놓고는 그 한쪽 편에 앉아가지고 음식을 먹고 있습니다. 그게 현실입니다. 세상의 신자를 또 아니면 교회를 공격하며 또는 우리가 죄 가운데 사로잡혀서 우리가 잠식당했을 때의 상태가 이 상태와 같이 비탄한 현실입니다. 그런데 그 상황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활용하고 그 상황을 변화시켜 나아가냐면 바로 유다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서 변화시켜 나아가요. 여러분 26절, 27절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합니다. 시작. 네, 27절에 보시면 유다가 이야기를 합니다. 형제의 피를 쏟는 게 맞지 않다. 그리고 그에 대해서 피를 쏟는 것 자체가 죄니까 하지 말자. 여러분 이 이야기는 이미 앞에서 그의 맏형이었던 루벤이 그 얘기를 이미 했습니다. 원래는 이제 요셉을 구원할 요량으로 형제들이 잡아 죽이자고 하는 그 모의 가운데에서 그 너무나도 살기가 강력하고 충천한 나머지 루벤이 그 가운데서 두 번이나 언급하면서 요셉을 죽이지 말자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루벤의 이야기는 전혀 먹히지 않았어요. 근데 본문에 보시면 지금 27절에서 그의 형제들이 유다의 이야기를 청종했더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마도 유다라고 하는 또 그의 가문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나시는 그 구원의 계보 가운데에서 유다라고 하는 형제가 물론 넷째로 제가 기억하는데 루벤이 맏형임에도 불구하고 실질적으로 야곱의 형제들 자녀들 가운데에서 영향력을 발휘하고 리더십을 발휘하던 인물은 바로 유다로 보입니다. 본문 안에서 지금 그런 유다인 거죠. 그래서 그 유다가 지금 자기의 요셉을 죽이지 말아야 되는 이유 몇 가지를 이야기하는데 첫 번째는 26절에서 피를 쏟는 것이 유익하지 않다. 그것은 우리에게 죄를 범하는 거다. 그리고 두 번째는 형제지 않냐. 동생이니까 우리가 불쌍히 여기자. 그래도 소위 안 먹히니까 때마침 미디안 상인들, 바로 이스마엘의 후손인 상인들이 지나오니까 그들에게 팔아서 돈이라도 챙기자 하면서 꽤나 설득력 있게 형제들을 지금 설득하고 있는 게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결국에 그럼 유다가 진짜로 동생 요셉을 염려해서 이 상황에 이 국면이 이렇게 다가가고 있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루벤도 유다도 나머지 형제들도 요셉이 밉기는 매한가지고 싫기는 매한가지고 심지어는 잡아 죽이고 싶은 마음도 매한가지입니다. 그런데 이 상황에서 적절하게끔 사람의 살기를 단순한 탐심으로 내지는 자신의 죄책감을 좀 덜어내고자 하는 또 다른 악으로 전환시켜가고 계신 분은 누구냐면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구덩이에 빠진 요셉, 죽음의 구덩이였던 구덩이에서 생명의 구덩이로 옮겨지게 하시는 분이 누구시냐면 하나님이세요. 세겜이라고 하는 땅에서 도단이라고 하는 땅으로 형제들이 옮겨서 양을 치고 있는데 이 도단이라고 하는 말의 의미가 두 개의 웅덩이란 뜻입니다. 요셉이 처음에는 죽음의 웅덩이에 던져진 줄 알았으나 그것을 하나님께서 옮기시고 역사하셔서 생명의 구덩이, 달리 말하면 최종적으로 야곱의 가문을 구원으로 이동시켜 나가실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가 사실은 그 구덩이에서 일어나고 있었다는 것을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신자가 이 땅 가운데서 삶을 살아나갈 때 가장 좋은 방법은 비신자와 구별되지 않는 삶의 방식으로 살아나가면 우리의 삶의 방식은 꽤나 순탄하고 편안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면 할수록 마치 이 본문 가운데에서 요셉을 구덩이에 던져버리고 음식을 먹고 있는 자들과 같은 심령의 굳어짐 가운데에서 우리의 삶이 그렇게 사라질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죄 가운데서 민감하고 분별하여서 우리의 삶에서 죄가 틈타는 것들을 주 앞에서 민감하게 반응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의 삶에서는 구원의 역사가, 하나님의 만지심과 일하심이 우리의 삶 가운데 경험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 한 가지로 본문 31절을 보시면 그들이 요셉의 옷을 가져다가 숫염소를 죽여 그 옷을 피에 적셨다라고 표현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숫염소가 과거에 야곱이 눈이 어두워진 아버지 이삭을 속이기 위하여 음식해왔던 그 숫염소와 같은 단어입니다. 결국에 작은 자가 큰 자를 속이던 역사가 결국에 자기의 작은 자들인 야곱의 아들들이 아버지 야곱을 속이는 과정 가운데서 나타나고 있어요. 그리고 이 32절에 보시면 그의 채색 옷을 보내어 그의 아버지에게로 가지고 가서 이르기를 우리가 이것을 발견하였으니 아버지의 아들의 옷인가 보소서. 동생 요셉이라고 표현하지 않고 당신의 아들, 아버지의 아들인가 보소서 하고, 여전히 그 형제들은 자신들의 죄의 경중에서 빠져나가고 싶은 자기의 죄책감을 조금이라도 덜고자 하는 심리가 엿보입니다. 어찌되었든 이 본문 가운데에서 지금 야곱은 과거적 자신의 죄의 열매들을 고스란히, 고스란히 받아먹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에서 눈에 보이는 현실은 요셉이 죽을 뻔했다가 팔려나갔고요. 그리고 눈에 보이는 현실은 야곱은 평생 당신의 사랑하는 아들 요셉을 보기 전까지는 죽었다고 믿어 의심치 않고 비통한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그들의 현실이었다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36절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 미디안 사람들은 그를 애굽에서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보디발에게 팔았더라. 여러분, 17살의 꼬마아이 노예입니다. 그리고 그 당시로 치면 유대 지방은 애굽 입장에서는 듣도 보도 못한 동네입니다. 그런데 그런 요셉이 지금 누구의 종이냐면 친위대장, 소위 말하면 경호실장쯤 되는 거겠죠. 최고의 권력자 바로 밑에 있는 친위대장 보디발의 노예로 팔려가고 있습니다. 미디안 상인들이 바보가 아닌 이상 요셉이라고 하는 인물이 과연 어떤 인물이었을지는 저는 알 수는 없지만 적어도 보디발의 집안의 노예로 팔만한 소위 말해서 양질의 노예였었던 것 같습니다. 어쩌면 그가 총명함이 그의 눈 가운데 흘러왔을지 모르겠고요. 그가 정말로 성정도 올바르고 육체적으로도 건강하고 또 노예로 이 친위대장 보디발에게 팔아도 자신들이 크게 해당하지 않을 만큼 꽤나 괜찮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요셉이 바로 거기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총리 대신으로까지 쭉 빚어져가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바로 이 36절에 머물러 있음을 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본문 가운데에서 우리는 요셉의 가뭄에서 있을 수 없는 일 하나를 또 보고 있습니다. 받아들이기 어렵죠. 하지만 우리가 사람을 안 죽인다 뿐이지 우리 안에서도 죄의 유혹 가운데 빠지고 죄의 결과인 악을 만들어내는 영적 원리와 영적인 그 유혹은 저와 여러분의 오늘의 삶의 현실에서도 그대로 드러날 겁니다. 우리가 그 영적 민감함 가운데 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요. 또 한 가지는 우리의 인생이 지금 혹시라도 죽음과 정말 비통함의 구덩이라고 여겨질 만한 삶의 현실 가운데 놓여 있다 하더라도 우리의 믿음의 눈은 그 너머에서 구원의 손길로 이끌어내시고 계신 하나님의 손길을 오늘 이 시간 믿음 가운데서 경험하고 고백하며 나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눈에 보이기에는 실패고 죽음이고 좌절일 수 있겠지만 하나님의 때와 방식을 쫓아서 하나님의 사람들 가운데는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이, 하나님의 구원의 열심이 절대 멈추어지지 않습니다. 바로 그 믿음의 결정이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을 믿음 가운데 든든하게 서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주의 말씀 가운데에서 요셉이 당하는 어려움 가운데 요셉이 침묵했던 이유, 악의 번영함이 너무나 강력하여서이기도 하지만 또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여정길 가운데 그의 삶을 온전히 의탁했기 때문인 것을 또한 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귀한 믿음의 공동체 가운데 속한 믿음의 한 분 한 분들의 삶의 현장 가운데에도 우리가 죄 가운데 너무나 쉽게 빠지고 미끄러지지 아니하도록 우리의 심령을 주여 민감하게 붙잡아 주시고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거하는 저희 모두의 심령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동일하게 우리의 삶의 현장들이 도저히 구원의 손길이 보이지 아니하는 웅덩이와 같고 구덩이와 같은 삶의 역경 가운데 있다 하더라도 주여 그 가운데에서 믿음의 눈을 들어 주의 구원의 손길이 머무는 귀한 믿음의 역사가 우리의 심령으로부터 우리의 영혼으로부터 출발하는 역사 있게 하시기를 간절히 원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